자, 이제 또 빠져나가야죠. 처리만 했다고 다가 아닙니다. 이거는 빠져나가는 것까지가 끝이죠. 근데 왜 조작이 안 되니 지금? 아, 됐다. 자, 경찰 피하기. 어우, 잔뜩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 있죠. 어떻게 지나가지? 일로 점프는 안 되는구나. 어쌔신 크리드처럼은 안 돼요. 자, 제가 사랑하는 투척 무기로 바꾸고. 왜 이렇게 팝 노이즈가 있지? 아, 팝 노이즈가 뭐냐면은 그냥 그 뭐지? 잠깐 잠깐씩 팝, 팝 이런 소리 나는 거, 그런 게 있다고요. 아, 못 올라가는데? 어디로 가야 돼? 내려가야 되나? 여기도 아닌데? 아, 저, 저, 저거 잡으면 되겠다. 어, 잠깐, 예, 예. 자, 오르기. 올라서 살금살금. 오, 테레비가 있어요. 뭐지? 뭘 보는 거지 얘는? 여기 누가 있었던 것 같죠? 오야, 아, 깜짝이야. 아, 이런 게 있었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그 아마 실종됐다고 말하는 저 밑에 그 사람 시체예요. 마네킹이 아니라. 자, 이제 어, 예, 한 명 남았죠. 예, 저런 사람이 있어요, 꼭. 이제 영화 봐도. 그래서 공포 영화 같은 거 보면 어, 야, 무슨 소리 난 것 같아 이러면서 나가는 애들 제일 먼저 죽는 애들. 아, 쟨 끝까지 남아있는 애인데. 그건 좀 비유가 이상하죠. 길이 저 위로, 아, 경찰 있죠 저기. 마침 병이 있습니다 여기. 주의를 끌면 돼요. 자, 저쪽으로. 저 구석을 보고 있는 사이에 이제 시선을 피해서 올라가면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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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위로 올라가니 너는? 청각이 좀 안 좋으신 분인가 봐요. 자, 그럼 조용히 그냥 이제 목을 졸라서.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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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야. 아, 저, 야, 목 졸르려 그랬는데 <laughs> 칼 들고 있었네요 제가. 음, 뭐 여러모로 유감이죠 저 아저씨한테는. 제 쪽 문으로 나가면 이제 끝인 것 같죠? 저 건물 나가서, 어야,
Birdie, I'm on my way back to Chinatown. Stay low and watch your back.
Oh, yeah? Well, that's easy for you to say, Holmes. Man, that Wade, they say he got ways to make you talk. And you and I both know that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hurry!
Just stay calm.
자, 이제 또 버디를 구해주러 가야 돼요. 버디를 구하러. 음, 오야. 어딨지? 아, 밑에 있는 것 같죠?
What? Nothing yet. The club owner now. Can't even think it was murder, huh?
안에 있어요.
No, no, I haven't seen anybody.
안 들키나? 근데 뛰어버리면은 이게 소리로 쟤네가 인식을 해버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조심조심 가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오르기로 와서, 오, 저 사람 옷을 아무래도 뺏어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 옷으로 바꿔 입고 이제 유유히 가면 되겠죠? 병 들고. 뭐든 하나 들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오야,
Does it? Ah, ah, nice. Don't plan to, huh? I'm a live fast, die young kind of guy, okay?
오,
You have a license for all that firework out the back?
뭐지? 뭐, 뭐야, 잠깐 설명 좀 보자.
I be- believe me, I promise you, everything.
오야, 걸리기 전에 샤샤샥 사삭.
And I'm just doing my job. You got a lot of firepower back there. Hey, uh, you see a
자, 밸브를 열고, 이게 아마 통기 밸브인가 그럴 거예요.
Of course. Of course I will.
자, 빨리 지나가면 안 걸리니까 직감을 아낄 수 있죠. 제가 이 부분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려고 제가 엄청 헤맸었거든요. 이걸 어떻게 한번 써보겠다고. 그래서 이제, 이제 연기가 가득 차게 되는데 이때 조용히 나가면 돼요. 이, 이 상황에서 지금 국자 저으면서 위장할 필요는 없죠. 그건 진짜 장인 정신이지. 그러면 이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요리를 하고 있어. 근데 때때로 그런 장인 정신이 필요합니다. 세상에는.
What the son of a bitch? Who set that off?
아주 좋아요. <clears throat>
Hey, buddy. No, no. You're not listening to me, honey.
자, 이제 일로 나가면 됩니다, 그냥.
I want a divorce.
근데 왜 어느 순간부터 왜 공략처럼 말하고 있지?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하는 거는 그냥 소소한 플레이 일기이고 공략 영상이 아닙니다. 뭐 참고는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뭐
You're...
항상 아시잖아요, 제 플레이.
I'm not fucking idiot.
지금 뭐 저답지 않게 이렇게 잘 풀리고 있긴 한데
I was looking in the right place and you could go home.
아무래도 이제
Well, something.
어느 순간 딱 어, 증거네. 또 뭐 없나?
But that is my voice. I can't help it. Are you?
뭐 아무튼 뭐, 아, 뭐 무슨 얘기 했었지? 무슨, 무슨 얘기 했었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지금 잘 풀리고 있는데 어쨌든 뭐 나중 가면은 미천이 나게 돼 있어요. 이거 제가 알고 있는 거니까 그나마 이렇게 한 거지.
Oh, shit, they're here. Three of Wade's guys in the crowd asking questions. It's only a matter of time before they see me. You gotta get me out of here, Holmes. You got to. You got to. For your own damn good.
Birdie, focus. Don't do anything foolish. I will take care of this.
뭐지? 이런 게 있었나? 자, 저 세 명을 잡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웨이드의 똘마니 세 명. 여긴 이미 한번 다녀간 맵이죠. 그래서 지리는 알고 있습니다. 쟤 뭐 먹고, 쟨 어디론가 가고. 일단 왼쪽부터 갈게요. 음, 얘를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왜 안 움직이지? 전화 받는 것 같죠? 그동안 이제 뭔가 쓸만한 요소나 지형 같은 거를 좀 확인을 할게요. 보자. 뭐 반짝반짝거리는 게 여러 개 있긴 한데. 예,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저 앞쪽 그 뭐냐 깜빡깜빡거리는 데로 가는 것 같으니까 제가 미리 앞질러서 저쪽 지형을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여기 있던 차가 빠졌네. 저 위에 무기가 아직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없어요.
어떡하지? 아, 뭐 저게 있구나. 저 이제 타이밍 맞춰가지고 쏘면은 밑에 지나갈 때 저기 깔려서 이제 잡고 그러는 거죠. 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총으로 대기를 시켜놓고 어딜 쏴야 되지? 아, 저기 쏘면 되나? 사실 제가 저걸 이용해 본 적이 없어서 한 발 쏴야 되는지 아니면은 떨어질 때까지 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올 때까지 기다려보죠 뭐. 어, 예, 저 밑에 뭐 있죠? 저 뭐지? 오나? 잠깐만요. 지금 아직 올라오면 좀 시간이 있는 것 같으니까 좀 회수를 해보고. 아, 또 혀 깨물었어. 아, 아, 법. 이게 한번 깨무니까 이게 이가 맛을 알았는지 계속 깨무네요. 아니면 좀 혀 놀림이 둔해져가지고 이게 계속 물리나? 아무튼 이제 오기 전에 빨리 숨어야죠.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왔어 왔어 왔어. 밑에 있죠? 바로 죽입니다. 잡았, 잡았어요. 오케이. 완벽해. 이제 총을 숨기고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셋 중에 하나 잡았죠? 그리고 저 밑에 하나 있고 나머지는 어딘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쟤부터 따라갈게요. 저 어, 어딨지? 저기가 어디지? 어, 이쪽이 아니네? 저 일단 안으로. 이쪽인 것 같죠?
I'm the one who called. You have the birdie file?
If you want to call it that. The guy's a ghost. No past, no nothing. You ask me, he's got ex smooth.
저 버디에 대한 정보를 쟤네가 얻고 있는 것 같죠?
Either way. This won't come cheap, you understand?
뭐지? 뭐가 걸린 거지?
My boss don't care about that. Hey, uh, you got some nice shit around here.
자, 일단
Use some heavy firepower. I got this thing coming.
쟤네가 당장 나올 것 같지 않으니까 대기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Think I give a shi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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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got the new H X U M Ps, huh? Ah, I've been wanting to try one of those. Nice. Uh, hmm, and armor tip bullets.
아무래도 무기 암거래를 하는 건가?
Those guys come in handy.
버디 정보도 교환을 하면서
Yeah, I'll just, just <laughs> take one of everything.
무기도 같이 가... 아, 아우, 혀, 또 혀 깨물었어.
Ah, expense account, huh?
Fuck yeah. I'll have a guy pick it up later, okay?
입을 안 다물고 말을 해야겠다.
Nice doing business with you.
자, 아무튼 거래가 끝나고 지금 둘이 같이 나가네. 아, 쟤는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경찰이랑 같이 잡기도 좀 그렇죠. 저 위에 대기하는 사람도 또 있으니까 아무래도 쏴버리면 골치가 아파질 것 같아요. 아, 폭발물. 오예. 그렇지, 남자의 한방이죠, 이게. 아, 여기 총이 잔뜩 있구나. 이것도 챙기고. 아, 하나밖에 못 가져가네. 그 전편이라고 해야 되나요? 블러드머니에서는 두 개를 가지고 다닐 수가 있었는데, 그거를, 아, 그걸 이제 가방에 넣기도 하고 이러면서 되게 뭐지, 활용도가 굉장히 무궁무진했는데
It's me. Just got my hands on some solid intel on the Birdhead.
여기선 그게 좀 아쉬워요.
Just get a hold of Wade for me.
내 세팅대로 그
Yeah, the crazy loon's gonna love this.
미션을 할 수 없다는 게. 지금인 것 같죠? 에야야, 오야. 와, 반응 속도 봐, 얘. 이, 오케이. 오, 야. 우두둑 소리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얘를 그냥 방치해두면 되나? 좀 꽐라된 아저씨 같죠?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둬도 모를 거야. 에? 봐요, 봐봐. 저거 그냥 술 마시고 뻗은 아저씨 같잖아. 자, 완벽한 위장입니다. 자, 쟤는 마지막이니만큼 아까 주신 폭발물로 잡고 싶어요. Rat poison. 아, 이걸로 아까 그 뭐 음식 먹을 때 독 타가지고 그렇게 잡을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 뭐지 이건? 레버를 당겨라. 뭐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갈래. 나 갈래. 무서워. 저 멀리 있죠 지금? 뭐하니 얘네는. 자, 저기 있죠. 약 넣기? 아, 여기서 먹나 얘가? 얘는 지 음식에 독, 아, 알아보는구나. 걸렸어요. 가만히 서있는데?
아니, 음식에 독을 넣어도 가만히 있길래 그냥 뭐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알아채네. 자, 저 뚫린, 아, 예, 예, 예. 저기로 이쯤인 것 같죠? 빵! 오! 안 죽었어. 뭐지? 잠깐, 야, 나 의심 상태인데? 걸리면 바로 총 맞아요. 숨어야 돼. 저 어떻게 살았지? 아, 그냥 화끈하게 딱 그냥 잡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좋지 않아요. 일단 좀 조용해질 때까지 숨어 있다가 총 집어넣었죠, 지금? 됐어, 됐어, 됐어. 쟤를 그냥 이 사이로 쏴야 될 것 같죠? 얼른 지나가고. 자, 지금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죠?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 바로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완벽합니다. 아니, 완벽하지 않았지만 아무튼.
Birdie, where is he?
You owe me a coffee, asshole!
Hmm.
He left with this cowboy guy. Real nasty looking piece of work. They were going downtown, I think.
Too late, forty-seven. I gotta do what I gotta do. Tell me, Mister Wade, what would you rather do? Find a girl or waste a bullet? Clock is ticking.
야, 얘 또 이렇게 팔아넘기는 건가, 나를? 자, 아무튼 이렇게 또 사냥꾼과 사냥감 미션 끝났습니다. 아, 이번엔 그래도 좀 순조롭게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재미가 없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얻을 수 있는 건 거의 얼룩다람쥐? 저런 게 있었나? 아, 못 봤으니까 못 주웠겠죠? 아무튼 이제 다음 미션에서 뵙도록 할게요. 자, 뿅!